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앉아서 진행을 하는데 아코디언 파일을 리모델링 할 거예요. 아코디언 파일은 뭐 이렇게 이런 파일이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필요한 것 같긴 해요. 그 프린트가 엄청 많아요. 이렇게도 보이시죠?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엄청 자주 쓰잖아요. 근데 불편한 점이 있는 거예요. 뭐냐면 이거 제가 지금 넣어놓은 거 있죠? 이게 뚜껑이거든요? 이게 이 뚜껑이에요. 이렇게 닫는 거 있죠? 음. 이렇게 딱 닫아서 가지고 다니는 건데 프린트물을 넣을 때 있잖아요. 이렇게 열고 잡고 종이를 넣잖아요? 근데 이거를 과학칸에다 넣어볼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. 자꾸 이게 불편해요. 그냥 바깥 칸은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요. 안 칸은 뭐 미술 이런 데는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면서 이렇게 넣어야 되거든요. 너무 불편하잖아요. 그리고 얘가 아파요. 단단해가지고 어떻게 할 계획이냐면 얘를 여기서부터 그냥 잘라야겠죠, 다. 얘를 다 자르고 똑딱이는 필요하니까 똑딱이 부분은 남겨두고 여기 부분을 이 비닐을 잘라서 채울 생각입니다. 괜찮죠? 와, 진짜 안 잘린다. 어? 잘렸네? 와, 홀가분해졌다. 이제 여기에 얘네들을 덧대주면 됩니다. 근데 일단 얘네 너무 까슬까슬하니까 테이프를 일단 한번 싹 해줄게요. 편에 분해해줄게요.
여기다가 이렇게 덧대는 거죠. 길이가 딱 맞네. 와, 했어요. 하하. 이렇게 딱 이어 붙이면 되겠죠? 했어요. 아니다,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근데 잘, 테이프를 잘못 붙였구나. 했어요. 했습니다. 헉, 너무 좋은데? 이걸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벌그적거리는 거 없이 바로 넣을 수 있어요. 너무 좋은데? 진짜? 부수 작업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? 여기를 붙여줄 겁니다. 완성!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? 왜냐면 꺼낼 때나 이럴 때도 이 편리해서 좋고 대박이죠? 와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